이걸 왜 맞죠? 지금 여러분 무슨 일거리가 뭐 있나? 그러니 이 성불병 소중하니 여기 한철 지내든지 한군 법문을 듣든지 여러분이 머리에 다 이 녹음기가 있어. 녹음기가 다 있어. 이, 이거는 뭐 줄줄 받아가지고 이게 녹음을 하지만 줄줄 읽고 이거 한마디 못 녹음기 있으니 이 녹음기에다가 여러분의 형편 없는 그런 녹음기에다가 이 법문을 부처님의 정도관장 법문을 한 구절이라도 딱 넣어가지고 있으면 맹길에 당장 낚은 무시에 눈 감는 상에 떨어진다. 그게 앞길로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정토단장을 드린 한마디 들으면 그 시시 앞길로 생각한다. 가장 이제 해달라고 하면 지금 내 인생을 못해놔도 장난이 내 들어가고 말도 들어가고 무엇도 들어가고 그래서 큰 무당장으로 큰 무당장으로 생각한다. 그런데 아, 이 집이 좋구나 하고 들어가려고 하면 그 절에서 가르칩니다. 부처님의 정토단장을 듣고 정토를 행하는 그래서 잠깐 보면 그게 어디라고 그 낭만을 다 난 어디서 듣는지 여러분 보세요. 작은 보름날 할 때, 그 장사리는 법문이 있고, 또 설 보름날 경전 법문이 있고, 또 설 보름날 경전하면 그 법문이 있고, 또 장날이 정식자 때는 공부라는 또 장사리 법문이 있고, 내 인생을 또 이게 일 년에 여섯 번 법문을 시간도 상대하고 그런데 제가 그저 만나가고 하면서 법문 가져놓고 여러분이 한국에서 부산서 온다, 아산서 온다, 여기에서 울산서 온다, 각처에서 이리 왔는데.
자, 요래만 하면 너무 조금 간단해가지고 좀 그 구멍 속에 무가 있어. 그 미역을 끓여갖고 하는 거. 미역국하고 적당하니 오래 끓여야 되는데, 저 미역 관리해가지고 그 미역이 막 부풀어져가지고 이건 미역 고를 해놓는다 이 말이다. 그러하니 미역국에 무가 없듯이 이 간단 이래 해놓으면 그 법문에 무가 없는 때문에 무를 조금 넣어가지고 이때를 보니 이 뒤에 녹음비 푸는데 그 무를 좀 넣는다고 그래 하는데 다른 말로 꼭 편집을 해가지고 그랬더니 일본에 기계선사가 있어서 이번에 강 혹시 이래 법문하는데 이 밥은 참치를 먹어도 아침에 먹고 점심에 먹고 또 저녁에 먹어도 밥맛이더라. 이 사람의 그 먹고 사는 생명성이 거기 있는 때문에 맛이 참 좋더라. 근데 여기에 법문도 먹고 먹고 해서 그대로 우리가 큰 것이
불해진하나금이신저 적전부진 시변제 선보전일의 무술의 옴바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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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바라미.
공부로 그런데 우리나라
창고하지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 아니제신지나 나무 삼만다 못다나 본더러더러 시미 사바하 나무 삼만다 못다나 본더러더러 시미 사바하 나무 못다나 본더러더러 시미 사바하 나무 삼만다 못다나 본더러더러 시미 사바하 나무 삼만다 못다나 본더러더러 시미 사바하 개그개 부사 짐짐이며 법백저만거난저하고 두수제원의 열애 진실을 개법장제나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전수자나 관자레 강대엄만부의 대비심 대다라니게 정해수관은 대비저 활력운지 상호제 전비장은 보제 자나감매병강 진실하정 선미란 보이신내기비시 성령만저제이구 영삼의제 제제여 절로준서동자오 배전삼매도는수 수지진시감명다수지 진통장 세처질러 원제예 저정벌이 방평분하금진성 서계배 소화중짐 실험마 나무대비 건세여 마나 속질일제빠 나무대비 건세여 원하조동 지혜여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속도 일체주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조도 선방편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속 순반야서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조도 월구에 나무대비 건세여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조도 건적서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 속겐부인서 나무대비 건세여 머나조도 보성시 아야낭도산 도산자제전 아야냥와탕 와탕자소멸 아야낭제여 지여자고가라야냥하게 야귀자부만 아야나서 아심자저버 아야냥추생 저득대지에 나무건세여 보살마사 나무대세지 보살마사 전수보살마사 나무여이름 보살마사 나무대륜보살마사 나무관자재보살마사 나무정치보살마사 나무수월보살마사 나무군다리보살마사 나무십이며 보살마사 나무제대보살마사 본사미타부 나부본사미타부 나부본사미타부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라 담나다라 예야 나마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 마 사다바야 마 가로니가야 옴살바바에서 다라나 가라야 다사미야 나마가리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 간다나마 하리나야 바발다 이사미 살바타 사다나 수바나이염 살바보다나 바바 이수다감다냐 다어 마르게 아로가 마지루가 지가란제 아레마 모지 사다바 삼마 삼마라 삼마라 하레나야 구러구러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마라 물제예 로게 세바라라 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사미 나사야 모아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아레바나마 나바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 무자 무자 무다야 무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 감마사 날사남 바라하리나야 사바하 마시타야 사바 시타유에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모카시야 모카야 사바하 바나마 아따야 자그라 육다야 사바 상가섬나네 보다나야 마으라 구타다라야 사바하 밤마사 간다지사 시체다 가레나 이나야 사바하 마구라 잘마이바산나야 사바 나모라 탄나다라예야 나마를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무라 탄나다라예야 세바라야 보지 사다바야 마 사다바야 마 가로니가야 옴살바바예스 다라나 가라야 다사미에 남마가리다바 이마마야 바로기대 세바라 다바니라 간다나마리나야 바발다.